박지현 가수는 최근 그의 팬카페가 사회에 끼친 긍정적인 영향으로 인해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의 팬들은 전국적으로 여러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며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특히 홍수로 피해를 입은 이웃들을 돕고 저소득 가정을 위한 물품을 기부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어느 날, 김산 도지사는 박지현의 팬카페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직접 팬카페를 방문하여 그들의 선행에 감사를 표하고 싶었지만 일정상 불가능하여 대신 감사 편지와 함께 전화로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산 도지사입니다. 저는 박지현 가수의 팬카페가 우리 지역사회에 기여한 것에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과 헌신적인 활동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는 이어서 박지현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감사의 뜻을 전하고 특별한 저녁 식사 자리를 제안했습니다. 박지현 씨, 안녕하세요. 저는 김산 도지사입니다. 팬카페의 아름다운 활동들을 보고 정말 감동했습니다. 직접 만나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어 저녁 식사 자리를 마련하고 싶습니다. 박지현은 그 전화에 매우 놀랐지만 동시에 기쁘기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지사님. 이렇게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팬들이 함께한 작은 선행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니 기쁩니다. 저녁 식사 초대에 응하겠습니다. 박지현과 김산 도지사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만나 따뜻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도지사는 박지현의 선행과 팬들의 활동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의 뜻을 전하며 그의 음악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박지현은 겸손하게 답했습니다. 도지사님, 이렇게 직접 만나 뵙고 말씀을 들을 수 있어 영광입니다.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좋은 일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저희 음악과 활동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의 대화는 계속 이어졌고 두 사람은 사회공헌 활동에 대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공유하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박지현은 이 만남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후 박지현의 팬카페는 더욱 활발하게 사회공헌 활동을 펼쳤고 그의 팬들은 그와 함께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했습니다. 박지현과 그의 팬들은 음악을 통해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박지현과 김산 도지사의 만남 이후 박지현의 팬카페는 더욱 활기를 띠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과 함께하는 사회공헌 활동에 큰 자부심을 느끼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박지현은 이러한 팬들의 열정과 헌신에 감동하며 그들과 함께 더 많은 활동을 계획했습니다. 어느 날 박지현은 팬카페에 특별한 공지를 올렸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큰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프로젝트는 전국 각지의 저소득 가정을 위한 생활용품 기부와 자원봉사 활동이었습니다.
박지현과 그의 팬들은 함께 힘을 모아 필요한 물품을 준비하고 각 지역을 방문하여 직접 전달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소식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참여를 희망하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첫 번째 방문지는 홍수 피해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 마을이었습니다. 박지현과 팬들은 마을 주민들을 위해 준비한 물품을 나누어주고 집을 수리하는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주민들은 박지현과 팬들의 따뜻한 마음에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 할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 덕분에 다시 희망을 가지게 되었어요. 박지현 씨와 팬분들 모두 천사 같아요. 박지현은 할머니의 손을 잡고 진심으로 답했습니다. 할머니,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크진 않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니 기쁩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후에도 박지현과 팬들의 활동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들은 각 지역에 필요한 곳을 찾아다니며 사랑과 희망을 전했습니다. 이들의 선행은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고 많은 이들에게 영